정상 아니냐 이거죠. 어찌됐건요.
자유 자유상자도 아니고.
그 택배실 저런 상자에다 그냥 해가지고 쑥 다 분실했을 때 누가 책임질 거냐.
그러니까 바, 이거 바꿔치기 할 수도 있지, 이거.
쓰레기 봉투보단 낫다.
그래, 쓰레기 봉투보다는 낫다.
아 근데 이것도 말 나올 것 같은데 이거 문제가.
아니, 이건, 이건 모르지, 뭐.
뭐 상관이 될 대로 그냥 상관이 없어.
아, 나중에 뭐 알아서 다 하겠지만 이거 분명히 말 나올 것 같아요 이거.
아, 잠깐. 아니, 우리, 아니, 근데 이 자동차. 이건 늦게 왔어.
경찰분들이 오셔야 되는 거 아닌지.
이게 이 사람들 찍고 있으니까 혹시나 모르니까 경찰도 같이 이렇게 좀 봐달라.
우리는 손 안 댔지. 우리가 좀
이거 한두 장도 아니잖아, 이게.
네네.
지금,
이렇게 하다가 이게 분실해서 뭐 문제가 있는 거고 봉인도 안 돼서 온다는 게 말이 안 되죠. 당연히 원래 저는 봉인해서 이동하는 거고 이런 이런 상자에다가 해갖고 그게 아니죠.
저번에는 노란색 그 피크닉 있잖아요.
예.
그전에 이게 우체국에서 보관하다 오는 거라고. 이게 우체국에서부터 봉인돼갖고 호송이 나고 그래야 되는 거라고, 이거.
예, 그래서 봉인 그 저도 그렇게 알고.